이조 삼천억 원. 한 기업이 감당하기엔 말도 안 되는 숫자죠. 이천삼백만 명의 개인정보를 털린 SK텔레콤이 받아든 보상안 성적표입니다. 그런데 이 돈, 우리가 진짜 현금으로 받을 수 있을까요? 소비자원이 제시한 십만 원, 결론부터 말하면 현금 입금이 아닙니다. 통신요금 오만 원 할인과 제휴처에서 현금처럼 쓰는 T플러스포인트 오만 점, 이렇게 반반 섞인 패키지입니다. 줬던 돈 깎아주고 자기네 포인트로 돌려막는 셈이죠. 하지만 SKT는 이마저도 거부할 기세입니다. 이미 개인정보보호위원회의 일 인당 삼십만 원 배상안도 방통위의 위약금 면제 권고도 전부 거절했거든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한 번 수락하면 이조 원이 넘는 돈을 써야 하는데 소비자원 조정안은 법적 강제성이 없거든요. 더 큰 문제는 이제 시작입니다. 바로 쿠팡이죠. 쿠팡은 무려 삼천삼백칠십만 명의 정보가 유출됐습니다. SKT는 외부 해킹이었지만 쿠팡은 내부 직원이 퇴사 후에도 접근 권한을 남용해 정보를 빼간 인재로 파악됐습니다. 특히 쿠팡은 주소와 전화번호는 물론 개인의 취향이 담긴 주문 내역까지 털려 피해가 훨씬 심각합니다. 시민단체들은 쿠팡에 일 인당 최대 오십만 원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만약 SKT가 이번 십만 원 보상안을 거부하고 넘어가면 쿠팡 역시 우리도 못 준다며 버틸 명분이 생깁니다. 사실상 SKT가 나쁜 선례를 만드는 방패가 되고 있는 겁니다. 내 정보값 십만 원, 통신비 할인으로 퉁치는 게 맞을까요? 아니면 끝까지 소송으로 가야 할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